팔 주차 리듬 학습 점사분음표와 팔 분 당김음 알 십일, 템포는 백십입니다. 자, 팔 주차 학습은 팔 분음표, 점사분음표가 있습니다. 점사분음표 한 박 반의 길이죠. 자, 여기 형성되어 있는데 한 박 반의 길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읽기는 다아 안이 되겠습니다. 연결해서 팔 분음표까지 연결하자면 다아 안따가 됩니다. 다아 안따, 다아 안따. 자, 이 부분은 두 번을 반복을 하게 되죠. 자, 그리고 팔 분 당김음이 있는데요. 팔 분 당김음, syncopation이라고 합니다. Syncopation. 당김음은, 당김음은 정박에 음표가 있지를 않고 쉼표나 아니면 엇박에서 형성된 음표가 다음에 오는 정박과 정박에 계속 연결되는 형태를 당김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박자가 되게 엇박에서 시작을 하고 정박에는 음이 없다 보니까 리듬의 박자의 혼동이 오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점 유의하시면서 리듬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당김음을 다 표시를 해놨는데요. 예, 당김음을 표시를 해놨는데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자, 엇박이죠. 엇박. 팔 분음표, 그러니까 첫 박자째 반박 엇박입니다. 다음에 오는 두 박자째, 두 박자째 박자인데 두 박자째 박자가 팔 분음표로 계속 연장이 되죠. 그래서 읽을 때는 이 두 박자를 읽어볼 때는 다다 안따, 다다 안따 하고 읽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오는 어, 네, 여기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것도 당김음이 되겠습니다. 예, 이 마디를 보자면, 이 마디를 보자면 정박, 엇박이 되겠고요. 한 박자 단위로 보게 되면 정박, 엇박이 되고 팔 분음표 단위로 보자면 정, 엇, 정, 엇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형성되는 엇박이 뒤에 오는 정박이 쉼표죠. 쉼표가 되기 때문에 되게 액센트로 표현을 한다든지 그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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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팔 분, 팔 분음표 엇박에서 세 박자째 엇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세 박자째가 되거든요. 세 박자째 이렇게 나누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네 박자째가 되겠죠. 네 박자째, 세 박자째 반박 엇박에서 올라가면서 계속 네 박자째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건 역시도 엇박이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and 삼, 사. 다다다다 딴 이렇게 읽게 되겠습니다. 다시 일, 이, 삼, 사. 다다다다 딴 이렇게 느리게 읽으면 일 and 이 and 삼 and 사. 다다다다 딴 다다다다 딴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당김음이 같은 형태죠. 그래서 당연히 당김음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 단, 다다, 따, 단, 단, 다다, 따, 단. 자, 여기도 당김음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정박이기 때문에 당김음이 안, 안 되죠. 정박에서 음이 시작했기 때문에 어, 이건 당김음이 아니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and 이 and 삼 and 사. 다, 딴, 단, 다, 딴, 단. 자, 그러면 어, 한번 전체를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포 백십. 일 and 이 and 삼 and 사. 단, 다, 다, 단, 단, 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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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단, 따, 단, 단, 따, 단, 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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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단, 따, 다, 다, 단, 단, 다단, 따, 단, 따, 다다, 다다, 단, 단, 다다, 따, 단, 다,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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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단, 단, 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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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단, 따, 단, 단, 따, 단, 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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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단, 따, 다다, 단, 단, 다단, 따, 단, 따, 다다, 다다, 단, 단, 다다, 따, 단, 다, 단, 단.